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오늘은 수색증산뉴타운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증산5구역 어디까지 왔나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지난달 8월 수색증산 뉴타운은 엄청난 청약 경쟁의 각축장이었습니다. 증산 2구역, 수색 6구역, 수색 7구역, 수색 13구역이 각각 분양을 했죠. 엄청나게 많은 청약 지원자들이 몰렸습니다. 거의 역대급 경쟁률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치열한 가점 싸움을 벌였는데요. 무엇보다도 경쟁률이 천정부지로 올라간 만큼 당첨 가점 컷도 거의 60점대 후반에 이를 정도로 깎아지른 청약 경쟁의 양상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수색증산 뉴타운이 많은 청약자들의 관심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무엇보다 입지였습니다. 대부분 초역세권인데다가 주변 상암 DMC와의 연계를 통해서 향후 굉장한 입지적 상승세를 기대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좋은 입지에 내 집을 마련하게 되면 살기 좋은 내 집이기도 하지만 가치까지도 함께 올라가는 내 집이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서울 안에서 입지가 좋음에도 불구하고 분양가가 평당 1970만원대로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더욱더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치열한 경쟁이 벌어진 덕에 수색증산뉴타운 이후로 청약시장은 정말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을 정도로 앞으로의 경쟁률이나 가점을 예상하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서울 민간 아파트의 공급이 줄어든 대신 공공분양의 물량이 향후 많이 풀릴 겁니다. 3기 신도시나 과천 신도시, 지정타 혹은 북위례 등등등 이러한 공공분양의 청약시장도 수색증산 뉴타운의 열기를 그대로 이어받을 가능성이 크죠. 왜냐하면 공공물량은 분양가 상한제가 그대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일단 낮은 분양가로 진입할 수 있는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심지어 특공이라 불리는 특별 공급이 쫙 깔려 있기 때문에 본인의 맞춤형 내 집 마련에 대한 계획이 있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기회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정부에서 추진하는 사업이라서 속도가 빠를 수가 있어요. 불필요한 과정을 중간에서 생략할 수 있는 관의 힘이 있어서 얼마든지 그 분양 시기를 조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정한 프레임을 짜놓고 하는 분양 사업은 다른 작전 세력이 끼어들지 못하는 장점도 있어서 무주택자나 실수요자들이 본의 아닌 피해를 볼 수 있는 여지도 줄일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향후 공공분양 시장에도 촉을 세우시고 그 시장에 오픈될 때마다 청약에 대한 도전을 꾸준히 이어나가셔야 됩니다. 올해나 내년에 분양되는 공공분양 시장은 민간분양 시장을 능가할 정도의 꽤 입지가 괜찮은 곳들이 쏟아져 나올 겁니다. 이를 위해서 본인의 청약통장 관리에 허점이 생기지 않도록 닦고 조이고 기름을 쳐줘서 본선에서 청약통장의 성능이 100% 발휘될 수 있도록 관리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한여름의 매미처럼 극성맞도록 청약시장에 울려 퍼지던 수색증산뉴타운 분양은 이렇게 공공분양시장의 물결 속에 쓸려서 완전히 가라앉고 사라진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제목대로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수색증산 뉴타운의 재개발 지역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수색증산 뉴타운은 수색 9구역, 증산 2구역, 수색 6구역, 수색 7구역, 수색 13구역 순으로 분양이 마무리됐습니다. 그 다음 타자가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데 그곳이 바로 증산 5구역입니다. 증산 5구역 뒤를 이어서 수색 8구역도 기다리고 있어요. 이 와중에 안타깝게도 증산 3구역과 4구역 그리고 수색 14구역은 재개발에서 해제가 됐습니다. 다시 동의서 징구를 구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쓰나미같이 쓸고 간 수색증산뉴타운 분양시장에서 여전히 그 존재가 쓸려가지 않고 도도히 남아있는 곳이 바로 증산 5구역이라는 얘기죠. 증산 5구역은 은평구 증산로 195번지 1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조합원 분양 신청이 성공적으로 끝이 났습니다. 90% 이상이 신청을 했는데 이 정도면 아주 성공적인 조합원 분양 신청 비율이라 하겠습니다. 재개발 단계 중에 줄임말로 사인분관시 과정이 있는데 사업계획, 인가, 분양신청, 관리처분, 시행, 대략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증산 5구역이 조합원 분양 신청을 마무리했으니 이제 다음 단계로 관리처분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관리처분 단계가 왜 중요합니까? 관리처분 인가가 떨어져야 이주를 시작하고 철거가 진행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대부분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일반 분양분을 모집합니다. 그러니 증산 5구역이 일반 분양 스타트를 할 시기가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모든 재개발 사업이 그렇듯이 늘 암초를 만나게 되는데 지금 증산 5구역은 조합 집행부가 없는 상태예요. 조합장과 임원들이 해임이 된 상태죠. 어찌 보면 둔촌주공의 상황과 아주 비슷한 것 같은데 주민들 자체 모임인 정상화 모임이 현재 증산 5구역의 재개발에 대한 정보들을 취합해서 공유하고 있는 중입니다. 반가운 소식은 이번 9월 달에 조합장과 임원진을 선출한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이렇게 되면 재개발 속도는 굉장히 빨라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연서중학교 건물을 어떻게 하느냐로 한동안 골머리를 앓았는데 그 자리에 존치, 즉 남겨두는 것으로 가닥을 잡은 것 같습니다. 만약 이전할 만한 적당한 대지를 확보하게 되면 그곳으로 이전한다는 조항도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존치로 가닥을 잡아서 조감도나 단지 배치도 등의 전반적인 설계 변경이 필요할 것도 같습니다. 이렇게 증산 5구역이 여러모로 시간이 지체되는 상황을 맞았지만 나름대로 잘 헤쳐나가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증산 5구역의 일반 분양을 기다리는 조합원이나 청약 지원자들에게는 기대감도 갖게 합니다. 무엇보다도 이번에 수색증산뉴타운 청약 과정을 지켜보면서 상당히 고무도 됐을 것 같아요. 엄청난 청약 지원자들이 몰려서 거의 청약이 대성공을 거두었으니까요.
이런 고무된 분위기가 앞으로 증산 5구역의 재개발에 대한 속도를 더욱 speed up 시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증산 5구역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은평구 증산로 195번지 일원에 조성이 되는 재개발 아파트입니다. 총 1704세대입니다. 아마 수색증산 뉴타운에서 제일 규모가 큰 대규모 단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중 891명이 조합원이 되니까 일반 분양 물량도 꽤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시공사는 롯데건설이 맞습니다. 건폐율 22.5%, 용적률이 263% 정도로 지하 3층에서 지상 30층 규모로 지어지게 되죠. 주력 평수는 58제곱이 284세대, 84제곱이 778세대 정도로 주로 많이 선호하는 타입 평수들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58이나 84 외에도 37, 40 그리고 50 더하여 대형 평수로 102도 물량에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58은 ABC 타입으로, 84는 AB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롯데건설이 시공사로 정해진 시기는 2017년입니다. 대략 3년 전에 일찌감치 시공사가 정해진 것을 볼 수가 있죠. 아마도 롯데가 시공사라는 이유로 브랜드 아파트 가치는 더욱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롯데는 워낙에 전국적으로 아파트 시공에 대한 공격적인 전방위 건설 사업을 수주하고 있기 때문에 증산 5구역에 대한 시공 역시도 시공 단계에서부터 완공 혹은 그 이후까지 아파트의 가치가 대폭 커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얘기죠. 우리나라 아파트 특징이 입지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기도 하지만 은근히 브랜드 아파트의 물밑 잠재성을 무시하지 못한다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어느 시공사에서 수주했느냐에 따라서 프리미엄의 차이가 은근히 나는데 증산호가 롯데와 계약한 사실은 괜찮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증산 5구역의 교통입지 어떨까요? 증산 5구역은 6호선 증산역이 바로 옆에 있는 초역세권 구역입니다. 그리고 새절역과도 가까운 편이에요. 뿐만 아니라 DMC역도 이용할 수 있고요. 공항철도와 경의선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6호선을 따라서 중심 업무지구에 쉽게 닿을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GTX-B 노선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교통입지는 한마디로 굉장히 우수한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분양가 어느 정도일까요? 58 ABC 타입, 그러니까 25평은 5억 2천 정도 예상할 수 있고요. 84 AB 타입, 그러니까 34평은 6억 5천 정도 예상이 됩니다. 102 타입은 7억 7천 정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주변 아파트 시세는 어떨까요? 수색 9구역 DMC SK뷰는 2018년 대비 181%에서 231% 정도 상승했고요. 응암 3구역 백련산 파크자이는 2019년 대비 165% 상승했어요. 가재울 래미안 DMC 루센티아는 2017년 대비 240% 상승했어요. 이렇게 주변 아파트 시세는 분양 당시 대비 굉장한 속도로 그 가치가 단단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을이 오면 나무에 단풍이 들죠. 한 나무에 브릿지 염색을 한 것처럼 서로 다른 색깔로 변하지 않습니다. 똑같이 붉은 색깔입니다. 아파트 주변 시세는 지금 아파트의 내일을 그대로 얘기해 주는 겁니다. 증산 5구역이 그만큼 앞으로 내 집으로서의 가치가 더 단단해질 날만 남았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너무 시세 차익만 바라보면요, 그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면 정말 좌절하게 됩니다. 집은 그냥 좋아서 눌러 앉아버리면 그때부터 그곳에 사는 사람에게 복을 주게 돼 있어요. 만물은 살아있습니다. 사람만 살았다고 믿는 분도 계시지만 모든 만물이 그렇게 사람의 말과 행동에 직간접적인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저 집을 투자용으로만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일단 내가 살고 있는 집에 인간적인 정서가 쌓이게 되면 이상하게 가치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너무 급한 마음, 서두르는 마음 가지지 마시고 이 집이다 싶으시면 초이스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후로 그 집이 나에게 줄 복을 기대하면서 살다 보면 정말 신기하게도 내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가치를 선물로 주는 경우가 많다는 얘기죠. 증산 5구역에 꼭 당첨되고 싶으시다면 이 청약을 통해 로또 당첨해보자는 생각보다는 이 집과의 만남을 통해서 또 다른 내 삶의 히스토리가 이어지겠구나라는 편안한 생각으로 청약해보십시오. 그러면 정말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적은 기적 같은 일에서 벌어지지 않고 일상처럼 평범한 일 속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기적이 기적 같은 상황 속에서 일어나면 평범한 일이 되지 않겠습니까? 평범한 내 일상 속에서 사건이 벌어져야 기적이 되는 거죠. 그만큼 증산 5구역이 가치가 있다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무엇보다도 증산 5구역의 상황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관적이다. 왜냐하면 이번 달에 조합장 및 임원진을 선출합니다. 이렇게 되면 조합 등기를 치고 업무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게 되죠. 이후에 감정평가 과정을 거치게 되고 관리처분 계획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과정은 그리 길지 않을 겁니다. 관리처분은 곧 일반 분양이 시작될 것이라는 신호탄이기 때문이죠. 그러니 조합원들이나 일반 청약자 되시는 분들은 증산 5구역이 정말 모든 어려움에서도 원만한 합의를 잘 이끌어내서 서울에 살고 있는 많은 분들의 내 집 마련에 대한 꿈을 이뤄내는 좋은 청약 단지가 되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재개발 진행 중인 증산 5구역은 첫째, 이전에 분양된 증산이 수색 6, 7, 13에 비해 절대 떨어지지 않는 입지를 가진 단지입니다. 둘째, 롯데가 시공을 맡았습니다. 브랜드 아파트 단지로 단단해질지 지켜봐야 할 대목이죠. 셋째, 분양가가 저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향후 주변 아파트 단지의 가치와 함께 성장할 아파트라는 얘기죠. 넷째, 조합 임원 교체로 약간은 정체됐던 재개발 과정이 다시 탄력을 받아서 진행이 될 겁니다. 다섯째, 센트럴자이, 파인자이, 아트포레자이 이후 다시 수색증산 뉴타운의 청약 열기를 뜨겁게 할 잠재성을 가지고 있는 구역입니다. 무주택, 실수요를 원하시는 분들의 많은 도전으로 꼭 꿈을 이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